업 등록신고서 작성 요령. 먼저 전기안전관리법 업 등록신고서 작성 요령을 살펴보겠습니다. 신청인의 대표자, 회사명, 소재지, 사업자 번호 및 전화번호를 기재합니다. 신청인의 상호 및 성함을 기재하고 법인인 경우 법인직인 또는 사용인감을, 개인인 경우에는 개인직인을 날인합니다. 신고서 하단의 제출 서류를 확인하여 산업통상자원부 또는 시도지사에게 제출합니다. 다음은 전기안전관리법 업 등록 변경 신고서 작성 요령입니다. 업 등록 신고 요령과 같이 신청인의 현황을 모두 기재합니다. 변경사항은 대표자, 상호 또는 소재지, 기술 인력에 대한 변경이 있는 경우 변경 전, 변경 후, 변경 연월일을 각각 기재합니다. 신청인의 상호 및 성함을 기재하고 법인인 경우 법인직인 또는 사용인감을, 개인인 경우에는 개인직인을 날인합니다. 상호, 대표자, 소재지의 변경은 변경사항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첨부하여 산업통상자원부 및 시도지사에게 제출하며 기술 인력의 변경사항은 증빙 서류를 첨부하여 한국전기기술인협회에 제출합니다. 다음으로 전력기술관리법 업 등록신고서 작성 요령을 살펴보겠습니다. 신청인의 회사명, 대표자, 소재지, 법인번호, 전화번호를 기재합니다. 등록사항은 등록하고자 하는 업종과 기술 인력 및 자본금을 기재합니다. 신청인의 상호 및 성함을 기재하고 법인인 경우 법인직인 또는 사용인감을, 개인인 경우에는 개인직인을 날인합니다. 신고서 뒤쪽에 첨부 서류를 확인하여 관할 시 도지사에게 제출합니다. 마지막으로 전력기술관리법 업 등록 변경 신고서 작성 요령입니다. 업 등록 신고 요령과 같이 신청인의 현황을 모두 기재합니다. 변경사항에서 대표자, 상호 또는 소재지, 보유장비, 기술 인력에 대한 변경이 있는 경우 변경 전, 변경 후, 변경 연월일을 각각 기재합니다.
신청인의 상호 및 성함을 기재하고 법인인 경우 법인 직인 또는 사용인감을, 개인인 경우에는 개인 직인을 날인합니다. 대표자 상호 또는 소재지, 보유 장비의 변경에 있는 경우 변경사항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첨부하여 관할 시 도지사에게 제출하고 기술 인력의 변경사항은 증빙 서류를 첨부하여 한국전기기술인협회에 제출합니다. 지금까지 업등록신고서 작성요령 영상을 확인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